네, 반갑습니다. 정도일 트레이더입니다. 네, 오늘 볼 종목 베이비도지 볼 거고요. 오늘이 베이비도지, 베이비도지가 얼마나 올라갈 수 있을지 제가 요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 거니까요. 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제가 어, 말씀드린 자리에서 정확하게 반등이 나와줬네요. 이전 영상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정확히 이 채널 요 부근에서 제가 하방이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요 구간에서 매수를 노려보시는 게 어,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요 채널에서 지금 정확하게 반등이 나와 주었고요. 그리고 몇 퍼센트가 올라주었냐, 대략 어, 칠 퍼센트 정도 올라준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일단 수익 정말 축하드리고요. 제가 말씀드린 어, 구간에 정확하게 반등이 나왔다는 것을 제 이전 동영상에서 베이비도지 관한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네, 영상 확인해 보시고 오셔도 되시고요. 아무튼 이렇게 반등을 잘 해줬어요. 일단 이 베이비도지 어떻게 보고 있느냐, 이 전망 어떻게 보고 있느냐. 일단 지금 최근 가격이 상승시킬 수 있는 요인이 바로 요거예요. 바이낸스 퓨처, 바이낸스 선물 거래소에 들어가 보시게 되시면은 지금 투표 랭킹 사 위에 지금 안착이 되어 있고요. 이 종목이 상승할, 아니, 상승하기 위한 이제 어떻게 보면은 밑거름인 상장, 지금 상장 예정이 요런 식으로, 상장 예정 종목이 요런 식으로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어, 상장을 시키는 그런 이제 시스템이고요. 지금 그게 사 위권에 진입을 했다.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앞으로 성장 요인의 가능성에 대해서 알아보자면 굉장히 상장 펌핑이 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그리고 굉장히 좋은 소식이지 않을까. 일단 여기 퓨처의 사 위권을 기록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다는 거예요. 일단 투표 수도 굉장히 높습니다. 사만 투표로 굉장히 상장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는 친구라고 볼 수 있고요. 일단 삼, 사 위가 이렇게 별로 차이가 나지 않아요. 제 생각에는 어, 도지코인이, 어, 다시 베이비도지가 충분히 상장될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여기서 이게 일론 머스크가 또 어떻게 보면은 밀어주는 좀 코인이라고 좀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네, 굉장히 아무튼 긍정적인 팬층이 좀 두터운 코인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상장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일단 지금 전망 좋아요. 그러면은 어디서 파실지 정말 그것도 궁금하시겠죠. 이 친구가 어디까지 올라가실지도 굉장히 궁금하실 거예요. 일단 저는 지금 밈코인을 한번 매수를 하게 된다면 장기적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이 밈코인은 장기적으로 봐야 되거든요. 시가총액이 낮다 보니까 굉장히 큰 펌핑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가 바이낸스 상장 된다면은 아마 이 추세선까지 충분히 올라주지 않을까. 대략 저 추세선까지 몇 퍼센트냐?
대략 백삼십구 퍼센트예요. 백삼십구 퍼센트 정도 충분히 올라주지 않을까. 요 구간에서 아마 횡보를 하겠죠. 저항을 받고 횡보를 하겠죠. 그 이후에, 그 이후에 이제 요걸 뛰어넘는 상승이 좀 나와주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일단 바이낸스 상장, 어, 전까지 아니면 상장 후에 요 구간까지는 충분히 올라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가 대비 백삼십구 퍼센트 정도 있고요. 두 배 정도 상승이 좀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단기 관점으로 봤을 때 이렇게 채널을 그어보시게 되시면은 정확히 하단에서 반등을 해주었고 채널 상단까지 올라가준 후에 조정 후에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관점에서 매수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 좀 매력적인 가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래량을 한번 보았었을 때 제가 말씀드린 지점에서 거래량이 나왔느냐 요걸 좀 확인을 해 보시게 되시면은 네, 그렇게 거래량이 수반된 이제 그런 거래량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식으로 점진적인 좀 거래량이 상승되고 있고 아마 제 생각에는 이렇게 거래량 없이 상승이 나와준 후에 요 구간에서 거래량이 빵 터져주면서 여기 상단 돌파를 돌파를 해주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여기서 거래량이 아니라 요 부근에서 거래량이 터져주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해보고요. 네, 앞으로 이렇게 단기 관점 말씀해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어, 베이비도지 좀 알아보았고요. 일단 베이비도지가 좀 제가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일단은 지금 현재 이, 이 베이비도지가 사회적 책임을 좀 다하는 코인이에요. 그러니까 동물 보호소에 기부를 하는 등 이러한 활동을 통해 긍정적인 이미지를 좀 구축을 하고 있고요. 어, 장기적인 성장 관점으로도 좀 좋게 보고 있다. 그리고 베이비도지가 최근에 게임 하나도 지금 출시를 했다고 해요. 그런 게임 개발이나 이런 거에 좀 신경을 쓰는 거 보면은 굉장히 어, 신경을 좀 베이비도지에 많이 쓰고 있다라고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제가 밈코인 중에서 여러 가지 밈코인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개발은 안 하고 그냥 밈코인 상장만 시켜놓고 돈 먹고 이제 그냥 팔아버리는, 한마디로 어, 그러한 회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이 베이비도지는 이러한 커뮤니티 활동을 통해 굉장히 일을 열심히 하고 있다는 것을 어, 외부인들한테 보여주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좀 메리트 있는 그런 밈코인이 아닐까 이렇게 조심스레 예측을 해보고요. 네, 앞으로 성장 가능성도 굉장히 좋다. 가격적으로도 굉장히 네, 하단 추세선에 위치해 있다. 지금 보시게 되시면 요 하단 추세선에 맞물려 있는 네, 그런 이제 차트라서 지금 매수하기 정말 좋은 가격이라고 좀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오늘 분석을 마치고요. 이 베이비도지 앞으로 어떤 식으로 좀 흘러갈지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하셔서 빠른 소식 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매일매일 차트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오늘 분석 마치고요. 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정도일 트레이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